본격적으로 좀 이제 시작을 좀 알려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통로에 지금 자리를 이동하는 통로에 몇 분이 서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리자면요. 어서 자리 이동을 좀 해주셔서요. 편하게 자리 안. 자, 더트롯쇼 저희가 처음으로 야외 특집 녹화 금산에서 이제 시작을 좀 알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녹화 방송이 잘 되어야, 오늘 이 무대가 잘 되어야 또 여기저기를 돌아다닐 거 아닙니까? 그쵸? 또 어디 왔으면 좋겠어요? 부산! 아, 부산도 있고요. 아, 또 어디요? 알겠습니다. 지금 아마 피디님이 잘 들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시작을 해보면서요. 이제 제대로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 뒤쪽에 자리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쭉 들어오셔서요. 중간에 통로에 서 계시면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주의사항을 드리는 게, 여러분 방송 녹화다 보니까 여러분이 혹시나 앞줄에서 벨소리가 울려서 통화를 하시면 녹화 방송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시면 이찬원 씨가 노래를 하고 있는데 승희 엄마 왔어? 여기 앞쪽이야. 들어와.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휴대폰을 꺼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더트롯쇼 2시간만 동안 여러분과 함께 이 자리에서 즐겨봐야 할 텐데요. 춥더라도 끝까지 열기 있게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고향 금산, 세계로 미래로 금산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중심 충청남도에서 가장 높은 서대산 금산을 찾으신 관광객 여러분들도 모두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할 MC 준이고요. 김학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잠시 후 6시부터 더트롯쇼 금산 특집 녹화가 시작이 될 텐데요. 아, 정말 더트롯쇼가 처음으로 야외 나와 이 금산에 온 만큼 여러분도 즐거울 거고요. 뒤에 있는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 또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추위를 확 날려드릴 오늘 라인업들을 한 분 한 분씩 소개해 드릴 텐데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가 아닐지라도 이 자리에 함께 왔으니까 우리가 정말 좋은 문화를 만들어가기에 모든 분들에게 박수 함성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트로트 4대 천왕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진성이도 함께 하셨습니다. 아, 우리 후배들의 정말 많은 사랑받고 여러분들의 노래로 사랑받는 우리 강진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탄탄한 실력과 아름다움으로 이 자리를 꽉 채울 설한양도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을 소개한다면 아마 미소 지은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기적의 주인공 양진양입니다.
아, 그리고요, 천재 트롯라이터예요. 우리 ML분들은 잘 오셨습니다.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조정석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뒤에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리고 다음은요, 해바라기 같은 모습으로 정말 환한 모습으로 이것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한방 웃음을 줄 분입니다. 바로 강혜연 씨도 함께합니다. 자, 이 자리에 또 몇몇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연구소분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노래면 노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비주얼까지 완벽한 김준현입니다. 자, 한국을 넘어 미국 진출까지 한 분이 있으세요. 트로트를 알리고 또 실력이면 실력, 끼면 끼, 종합 선물 세트인 우리 신미선 씨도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스타죠. 빠져든 실력과 여신 비주얼로 황우리 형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자, 이분은요, 노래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저음면 저음, 고음면 고음 정말 잘하는 분입니다. 트로트의 샤라포바 별사랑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빠져드는 매력 현진우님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고요. 자, 트롯 요정입니다. 얼마 전 10월 10일 날 생일이었어요. 네. 그래요. 거기 있군요. 반가워요. 네. 정말 큰 현수막까지 준비했습니다. 우리 전진희 씨입니다. 자, 화려한 무대 매너와 밝은 목소리를 가진 우리 올진형도 이 자리에 함께 하셨고요. 맞아요. 이게 색깔별로 있으니까 정말 알아보기 쉽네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요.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정말 노래 듣기 좋은 이곳 금산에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셨으니까 좋은 찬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laughs> 자, 노래면 노래! 따뜻한 마음, 황금 목소리, 찬란하게 빛나는 이찬원 씨도 함께했습니다. 아니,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그죠? 최고입니다. 아니, 제가 아까 차를 타고 오는데, 아니, 무수히 많은 분홍색 분들이 계속 있는 거 얼마나 반갑던지 다 오셨구나, 다 오셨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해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정말 열광적인 분들이 계셔서 이 더트롯쇼 금산 특집은 정말 열광의 도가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아시죠? 이곳 금산에서 지난주까지요, 제40회 금산 인삼축제가 진행됐습니다. 정말 성대하게 열렸어요. 전국에서 찾아오는 축제인 만큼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많은 행사였는데요. 이곳 금산은요, 인삼은 물론 추부깻잎, 바리질 사과, 복수한우, 금강어죽 등 정말 다양한 먹거리가 있고요. 드셔보신 분 계세요?
다 드셔보셨군요. 네, 그래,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필각, 태고사, 보석사, 향교, 백령성지 등, 그리고 또 물피기 동요, 농바우크 시기, 금산 풍물끝, 송계 대박놀이 등 향토 문화 계승이 잘 보존되어 있는 정말 사랑의 금산입니다. 네, 문화가 살아 숨쉬는 금산 축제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신 여러분 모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정말 오늘 이 고생하신 분들 이 더트롯쇼에서 함께 스트레스도 풀고요, 즐기시면서 노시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꿀정보 하나 드리면요. 지금 군산 내 7개 인삼 약초시장에서 수산 및 인삼 제품 구입 시 구매 금액에 따라서 금산사랑 상품권을 지급하는 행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금산까지 오셨는데요. 품질 좋은 인삼 사가시면서, 금산 인삼 사가시면서 건강도 챙기고 혜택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이 자리, 네, 잠시만요. 우리 뒤쪽에 분들도요, 통로에 서 계지 마시고요. 쭉 이동해 주셨어요. 네, 어차피 저는 이제 이 말을 하고 들어가겠지만 여러분들 이제 무대 보시려면 앉아서 즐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뒤에서 또 감독님이랑 이야기를 했는데 가끔가다 이렇게 야외 녹화할 때 뭘 드시면서 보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물론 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녹화 방송인 만큼 또 우리 금산이 첫 시작인 만큼 여러분 무대를 눈과 귀로 즐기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중간에 방송 녹화이기 때문에